자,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고 있지만 하늘의 시민권자를 갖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늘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하늘을 맛보아 알고 하늘을 경험하고 하늘의 것들을 이 땅에 가지고 내려오는 사람들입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나라 또 하늘의 그 놀라운 것들을 또 우리 삶 속에 펼쳐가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 요한복음 13장 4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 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우리는 좋은 일만 하고 싶습니다. 하기 싫은 일들, 귀찮은 일들, 더러운 일들, 이런 것들은 좀처럼 좀 피하고 싶어 합니다. 우리가 하기 싫어하는 일 뭐가 있을까요? 아마 집에 있는 그 화장실 변기 청소라든지 아니면 뭐 더러운 우리 그 그릇들 설거지하는 거 아마 그럴 겁니다. 아니면 어린아이들 똥을 치우는 이런 일들, 아무튼 이런 더러운 일들, 하기 싫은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예수님 시대 때도 이게 하기 싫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건 다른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발을 씻겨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샌들을 신고 다녔기 때문에 그 발의 먼지와 여러 가지 것들이 묻어져 있어서 집 안에 들어갔을 때에 그 발을 반드시 씻어야 됩니다. 그 일을 누가 하느냐? 바로 가장 낮은 이제 하인이, 종들이 그 일을 하게 되어집니다. 자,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그런 장면입니다. 유월절 만찬이었습니다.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이 함께 했을 때 예수님께서 갑자기 일어나셔서 겉옷을 입으시고 허리에 수건을 차시고 그 다음에 대야의 물을 가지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 시작을 합니다. 이미 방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발은 이제 깨끗해졌을 겁니다. 그러나 또 예수님은 또다시 제자들의 발 밑에 무릎을 꿇고 앉으셔서 제자들의 발을 하나둘씩 씻기십니다. 그것을 바라보면서 베드로가 깜짝 놀라죠. 스승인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다니, 이건 도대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마 제자들 가운데 가장 막내였던 요한이 뭐 발을 씻기면 괜찮을 텐데 가장 높으신 예수님께서 무릎을 꿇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것, 이건 도대체 용납할 수 없다. 그래서 베드로가 제 발은 씻기면 안 됩니다. 거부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 하신 말씀은 내가 발을 씻겨주지 않으면 너와 내가 상관이 없다라고 얘기하시고, 그 다음에 너희들은 그 다음에 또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12절 말씀입니다. 그들의 발을 씻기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라고 얘기합니다. 그 앞에 있는 말씀 7절에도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예수님이, 스승이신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것, 이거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너희들은 이제 나중에 알 것이다. 내가 이 발 씻기는 의미가 무엇인지 너희는 아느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이제 섬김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높은 자가 낮은 자를 섬기고 또 너희들이 너희들을 섬겨라. 그래서 14절 말씀에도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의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너희들의 발을 서로 씻어주는 것이 옳다. 발을 씻기려면 무릎을 꿇어야 되고 더러운 발을 손으로 잡아야 되고 물로 그것을 씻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서로 발을 씻은 행위는 가장 낮은 사랑을 베푸는 모습입니다. 섬김의 사랑이고 낮아져서 베푸는 사랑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섬김이라 그러면 섬김은 힘든 일이고 또 더러운 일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발을 씻기는 그런 힘든 일입니다. 우리가 섬김과 봉사를 하면서 또 우리가 칭찬과 영광을 받기도 하지만 이 발을 씻기는 섬김의 일 자체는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발을 씻기는 사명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내 발 내밀고서 내 발 씻겨라 라고 하는 그것이 아니라 서로라고 하는 말씀. 너희는 서로 서로 발을 씻겨주면서 섬김의 일을 감당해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좀 낮아져서 다른 사람들의 더러운 부분, 또 약점들, 또 힘든 부분들을 또 물로 씻어줄 수 있는 그런 겸손한 섬김의 모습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이것을 왜 하는지 알지 못하지만 우리가 이것을 실행하다 보면 예수님께서 겸손하게 낮아지셔서 씻기신 그 의미를 우리가 알게 되어집니다. 바로 이 섬김에 있는 곳에 사랑이 있게 되고 사랑이 있는 곳에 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어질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양은 323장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 가오리다. 우리 같이 한번 이 찬양하면서 또 섬김에 좀 결단을 좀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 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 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섬김을 받으려는 대신 다른 사람들의 발을 섬기는 섬김의 사랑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다른 사람의 밑에서 무릎을 꿇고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더러운 일들이지만 사랑하는 마음으로 행할 때에 우리 가운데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 하나님 나라가 만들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과 기름 부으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늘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